안녕하세요. 큐티를 읽어주는 큐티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유대인 마을에 현명한 랍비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과 가진 것 없는 가난한 사람이 동시에 랍비에게 상담을 청했습니다. 먼저 부자가 랍비의 방으로 들어갔는데 무려 1시간쯤 지나서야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가난한 사람이 들어갔는데 그는 5분 만에 상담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참지 못하고 랍비에게 따졌습니다. 잘 사는 사람에게는 1시간이나 시간을 내주고 저처럼 가난한 사람에게는 5분밖에 안 내주시다니 이것은 불공평합니다. 그러자 랍비가 온화하게 답했습니다. 진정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자신의 가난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당신의 고민은 명확했고 상담을 빨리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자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물에 가려져 자신의 마음이 얼마나 가난하고 공허한지를 깨닫기까지 무려 1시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했답니다. 이 랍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부유함과 가난함의 기준이 외적인 소유가 아니라 심령의 상태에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는 말씀처럼 자신의 능력과 소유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갈망하는 절대적인 겸손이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우리는 이 심령의 가난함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채워지고 그 은혜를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 앞에서 연약하고 가난한 존재임을 알고 늘 주님께서 주시는 필요를 공급받는 삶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현대사회는 세상의 성공과 재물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돈이 많으면 마음까지 부요할 것이라는 착각, 가난하면 모든 것을 잃었다는 절망, 그 속에서 우리는 헤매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 가진 것을 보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이나 노력을 과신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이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음을 고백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만이 생명의 길임을 인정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태도야말로 우리가 죄와 세상의 유혹을 이길 힘을 얻는 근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 땅의 것으로도 만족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영원한 기쁨과 평안을 누립니다. 자신의 영혼이 빈곤함을 알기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기도하며 그분의 임재로 채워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외적인 모습이나 소유에 현혹되지 말고 늘 자신의 마음 중심을 정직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세상의 부유함에 안주하여 자신의 영혼이 가난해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헛된 것으로 마음을 채우려 하지 않게 하시고 주신 것을 이웃과 나누는 마음이 부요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영혼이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네. 주의 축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